지금까지지내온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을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에 아버지 저희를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몸도 마음도 연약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올 한 해 동안 그 크신 사랑과 은혜 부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주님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보라 하신 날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큰 주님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그날이도적같이 이를 줄 너희는 모르느냐. 늘 깨어 있으라. 잠들지 말아라. 주님과 동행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하나님이 너희를 거룩하게 하시고 온 몸과 영혼이 주 오실 그날에 흠없기 원하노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하나님 뜻이니라.
아멘.
너 근심 걱정와도 어려운 일 당해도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 당해도 슬픈 일이 와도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주님의 사랑 속에 거하라. 그의 평화 속에 유하라. 그분의 영원 속에 자유하라. 주 지키리. 주님의 사랑 속에 거하라. 그의 평화 속에 유하라. 그분의 영원 속에 자유하라. 주 지키리. 너 주님의 아름다움 속에 감사하리라. 내 영혼 노래해. 주님의 기쁨 내게 있고 그 사랑 속에 내가 살며 감사하리라. 내 영혼 노래해. 내 영혼 노래해. 주님의 사랑 속에 거하라. 그의 평화 속에 유하라. 그분의 영원 속에 자유하라. 주 지키리. 주님의 사랑 속에 거하라. 그의 평화 속에 유하라. 그분의 영원 속에 자유하라. 주 지키리. 아멘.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즐거워하는 삶.
바둑에는 복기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내가 두었던 바둑돌을 다시 하나하나 되짚어가며 돌아보는 일입니다. 어떤 판단을 했고 어떤 선택으로 나아갔는지, 그리고 다시 그 길을 되짚어보며 앞으로 나아갈 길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며 내가 걸어온 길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방향으로 걸어왔는지, 지난날의 나의 선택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을 향해 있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움직이는 자전거와 같아서 페달을 계속해서 밟지 않으면 넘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느 영역에 도달했다고 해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아가지 않으면 퇴보하는 것이 신앙의 길입니다. 여러분의 한 해는 어땠습니까? 일 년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우리가 걸어온 길을 다시 점검하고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에 마침표는 없습니다. 단지 조금 힘에 부친다면 쉼표를 찍어 잠시 쉬어가세요. 그리고 다시 나아갑시다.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 마침표를 찍는 순간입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